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고 하는 방콕. 아시아에서 가장 사랑받는 도시 방콕을 저희 인사이드 방콕에서 가장 정확하고 정직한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드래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랑수언은 여러분이 방콕 여행을 위해 한 번쯤 꼭 들어보셨을 룸피니 공원의 뒤쪽을 이야기하며 태국어로는 랑은 뒤라는 의미이고 수원은 공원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결국 공원 뒤라는 뜻입니다. 랑수언은 미국, 영국, 일본, 네덜란드 등의 대사관이 몰려있고 주민의 대부분이 외교관과 가족들, 그리고 글로벌 기업 주재원, 태국 부유층 사람들이 주로 거주하는 지역입니다. 또 고급 콘도와 호텔들이 몰려있고 아시아 최초의 스타벅스도 있으며 우리에게 잘 알려진 디오라 스파, 폴로 프라이드 치킨 등 맛집, 쇼핑몰들이 아주 많습니다. 랑수언에는 신톤 캠핀스키, 킴튼 말라이, 신톤 미드타운, 호텔 뮤즈 랑수언, 메이페어 랑수언 서비스 아파트와 근처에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 세인트 레지스 호텔, 아난타라 시암 호텔, 하얏트 에라완 호텔 등이 위치하여 있고 현재 방콕에서 신상 및 최고의 호텔들이 한 곳에 모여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핫플 중에 핫플입니다. 특히 코로나19를 전후하여 월도프와 캠핀스키 등 새로운 신상 호텔들이 새롭게 오픈한 지역으로 여행객들에게 가장 주목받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랑수언 지역의 아래쪽 신톤 지역의 킴튼 말라이와 캠핀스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신톤 지역 내에는 두 개의 호텔이 위치해 있는데요. 바로 킴튼 말라이와 캠핀스키입니다. 먼저 킴튼 말라이는 2020년에 오픈한 신상 호텔입니다. 호텔의 로비는 아주 모던하고 깨끗했으며 굉장히 젊은 호텔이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인테리어도 아주 모던했으며 특히 pet friendly 호텔답게 로비에서는 많은 반려동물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1층에는 크래프트 레스토랑이 위치해 있고 체크인은 편안하게 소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한국인 투숙객을 위해 한국인 직원이 상주하고 있어 좀 더 편안한 체크인이 가능했었습니다. 객실은 모던이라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룸입니다. 제가 방문한 룸은 기본 룸 바로 위 프리미엄 룸으로 구조가 조금 특별합니다. 룸의 전면이 큰 통창으로 이루어져 view가 가장 잘 보일 수 있도록 배치되어 있습니다. 각종 편의시설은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이 호텔의 시그니처를 할 수 있는 목욕 가운도 보이고 있습니다.
금고뿐만 아니라 우산까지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블루투스 스피커까지 준비되어 있어 젊은 여행객들에게는 최고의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방에서 바라보는 view는 특히 야간에 아주 아름다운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조식은 1층 크래프트에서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 많은 종류의 음식이 제공되지 않았지만 음식 하나하나에 정성이 담겨 있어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음식에서도 모던함과 젊은 감성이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워낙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다른 분들의 리뷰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방콕의 신상 호텔들처럼 인피니티 수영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호텔의 규모와 딱 맞는 그 정도의 수영장입니다. 리조트형 수영장을 기대하셨다면 실망이 크실 수 있습니다. 별다른 view는 없고요. 건물 3층에 헬스클럽과 함께 위치하고 있어 이용하시기에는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킴튼 말라이의 또 하나의 핫스팟은 40층에 위치한 루프탑 바, 바 야드입니다. 깨끗하고 정갈한 음식으로 방콕에서 새롭게 인기몰이를 하고 있으며 별다른 복장 제한이 없고 가격 또한 합리적이어서 만족도는 아주 높았습니다. 다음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신돈 캠핀스키입니다. 방콕 여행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wishlist에 넣어두시는 호텔 중에 하나가 시암 캠핀스키 호텔이 아닐까요? 시내에 위치하고 있고 각종 쇼핑몰과 hot place의 접근성 또한 최고이며 호텔의 내부는 리조트처럼 꾸며져 있어 도심 속의 휴양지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호텔이죠. 이러한 캠핀스키 호텔이 랑수언의 신톤 캠핀스키를 2021년에 오픈을 하였습니다. 신톤 캠핀스키 호텔의 로비는 이 호텔의 시그니처로 많은 분들의 photo spot으로 유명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비밀의 정원에 온 듯한 몽환적인 기분이 들 정도로 아주 멋있고 아름다운 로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용해보지는 못했지만 로비 라운지에서 진행되었던 애프터눈 티에는 방콕 현지의 상류층 사람들도 많이 이용하는 듯 했습니다. 로비와 연결되어 있는 정원 또한 아름다웠고 도심 속의 작은 리조트를 걷는 듯 했습니다. 이 정원은 빌라마켓과 킴튼 말라이와도 연결되어 있어 주변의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에도 편리했습니다. 신톤 캠핀스키 호텔의 객실의 특징은 모든 객실이 스위트와 같은 아주 넓은 객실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보통 호텔의 객실은 30에서 36제곱미터인데 신톤 캠핀스키 호텔의 가장 기본 객실 타입인 그랜드 디럭스 룸은 66제곱미터나 되어 있고 세미 스위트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 투숙객들에게 안락함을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룸은 Executive Suite room으로 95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침실과 거실이 분리되어 있고 이 객실에는 클럽 라운지 혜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Executive Suite room은 커피 머신과 각종 편의시설 그리고 금고 등이 비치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식사나 차를 마실 수 있는 테이블도 준비되어 있고 침실과 거실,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어 넓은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하여 집에 온 듯 편안하게 느껴졌습니다. 룸 컨디션은 제가 가본 호텔 중에 최고였다고 자부합니다. 조식은 1층의 플로우리시에서 이루어졌으며 뷔페식과 주문식이 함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호텔을 선정할 때 조식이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별도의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 호텔의 가장 아쉬운 곳이 수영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요즘 방콕의 새로운 호텔들처럼 인피니티 수영장입니다만 리조트형 수영장을 기대하셨다면 실망이 크실 수 있습니다. 별다른 view도 없고 건물 9층에 위치하고 있는 작은 city view의 수영장입니다. 아주 작지는 않지만 수영장에 대한 기대는 많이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다만 직원들의 서비스는 정말 최고였습니다. 신돈캠핀스키 호텔이 추구하고 있는 웰빙이라는 컨셉에 맞게 스파와 휘트니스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것이 보여집니다. 휘트니스에는 최신식 기계와 함께 요일별 클래스가 제공되고 있고 스파뿐만 아니라 우리 표현으로 사우나 형태의 트리트먼트 룸이 운영되고 있었고 아쉽게 저는 이용을 해보지 못했지만 이용하신 분들의 만족도는 아주 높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호텔과 정원을 중심으로 함께 있어 접근성과 편의성이 좋은 벨라마켓입니다. 지하에는 빌라마켓이 위치하고 있어 간단한 음식과 음료는 구입하기가 좋았습니다. 1층의 음식점들은 깨끗하고 아주 고급스러웠는데요. 그 중에는 스테이크가 주 메뉴인 엘 카우초, Spanish 타파스 바인 바소, 말차 카페 등 현재 방콕에서 핫한 음식점들이 모여 있어 방콕의 새로운 hot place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두 호텔 모두 랑수언에 새로 생긴 신상호텔인데요. 교통이 조금 불편한 면이 있지만 신상호텔이어서 시설이 좋고 또 주변이 너무 깨끗하고 조용해서 저는 지내는 동안 굉장히 만족하고 지냈습니다. 주변에 좋은 식당이 많아서 호텔에서 휴식을 취한다면 이보다 더 좋은 곳은 없다고 생각합니다.